카리지니 국립공원 왔다가 바로 돌아갈 뻔했어요.
이것이 오프로드다. 덜덜덜덜덜덜덜. 팔이 떨리는.
여기서 바퀴 터지면 아주 끝장이다. 인터넷도 안 되고. 씨.
아, 그런 말 하지 마. 붕붕이 들어.
붕붕이 귀 밖에 있어. 안 들려.
아니야, 붕붕이 귀 좋아서 다 들어. 붕붕아, 오늘 하루만 힘내면 돼. 조금만 힘내. 화이팅이야. 빨리 사랑한다 그래.
뭘 사랑해.
빨리 사랑한다고 해. 얘도 다 살아있어. 빨리.
곧 털 건데.
아, 왜 자꾸 그런 소리를 해. 차가 덜컹덜컹 덜컹덜컹 막 그 막 심장이 막 뽑히는 것 같아.
아.
뻥뻥뻥뻥 막 이렇게.
인터넷도 여기 오니까 안 되더라고요. 안 되는 줄 몰랐는데. 그래서 이틀 동안 인터넷을 못 쓰는데 거기 이제 리셉션 안내 문구에 예.
그러게. 여기 와이파이 안 되니까 자연 보면서 선셋 즐겨 이렇게 써져 있었어.
네, 그래서 저희는 이틀 동안 자연과 함께
인터넷 없이 사는 사십팔 시간 표류기를 영상에 담겠습니다. <laughs>
사십팔 시간인가요?
아, 혀가 꺼졌어요? <laughs> 여러분 함께 가실까요? 야, 어른들이 산을 좋아하잖아.
아, 부모님이 이런 자연을 보셨으면 참 좋아하셨을 텐데.
아니, 제가 약간 일단 선포하고 뭐 하는 거 좀 좋아하는데 호주 오면 부자가 될 것만 같은 거야.
말이 앞, <laughs> 말이 앞서. <laughs>
아, 조용히 해. 호주 오면 부자가 될 것만 같은 거야.
말이 앞서.
최소 일 년에 한 오천 원 벌겠지 막 하여간 이랬어. 뭐 제대로 안 하고 할 수는 있었어. 일 년 내내 아주 그냥 풀로만 일하면.
아,
근데 막상 오니까 돈이 이제 얼마 안 돼. 근데 가기 전에 내가 그랬잖아.
어,
어머니! 가서 부자가 될 테니까 <laughs> 제가 호주로 어?
아,
불러드릴게요.
어, 아,
관광시켜드릴게요. 어? 그 딱 그냥 짐 싸고 대기 타세요 이랬는데 갑자기 입 딱 씻고 우리끼리 로드트립 간 거야.
응.
어머니가 전화하는데 음, 제가 여행 시켜준다면서 왜 음, 재밌어 이런 <laughs> 할 말이 없어.
그렇지.
돈 이제 또 한번 일단 외칠게요. 돈 좀 더 벌어가지고 <laughs> 호주는, 호주는 됐고 호주는 됐고 이제 조금 이제 하여간 돈 번 시점에 이제 말한 게 있으니까 부르겠습니다.
어떻게 벌, 어떻게 볼 거야?
<laughs>
기다려주세요. <laughs>
어. 아, 근데 난 진짜 어머니가 너무 웃기다. 저는 김영진 어머니가 너무 웃깁니다. 어머니가 너무 웃겨요.
왜?
아니, 어머니 부자의 욕망이 있어.
왜 웃깁니까?
어머니 진짜 부자의 욕망이 굉장히 구체적이라고. 어머니 꿈이 되게 정확해. 수치가 정해져 있어. 백억 부자야. <laughs> 나는 우리 엄마는 그거 하나 느꼈어. 우리 엄마 굉장히 긍정적이야. 우리 엄마 진짜 긍정적이야.
아, 그렇지.
나 내 세상에서 본 사람들 중에 제일 긍정적이야.
어떤데?
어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, 뭐 조금 뭐 불평불만? 막 이렇게, 이렇게 응? 이런 얘기 하고 있으면 엄마가 슬아, 그건 이미 지나갔어. 그건 신경 쓰지 마.
응.
이미 지나가면 어떻게 할 수 없어. 우울해? 그럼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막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<laughs> 되게 단순 명료하게 만든다고. 진짜 밝다고 엄마가.
자연의 기운을 담아서
네, 여기서부터는 물속으로 걸어야 됩니다.
Go.
어, 어 차가워.
엄살 명당. 엄살이 심해. 처음 만났을 때 얼마나 놀랬다고요. 갑자기 <laughs> 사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와!
시끄러워. 아, 얘기하지 마.
전화를 했는데 갑자기 김영진이 으아!
야, 깊다.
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일이야! 영진아 무슨 일이야! 이랬는데 손이 잘렸어! 이래.
잘린 줄 알았어, 진짜.
그래서 너 지금 어딘데? 이랬더니 학교 도서관! 그래서 제가 도서관에서 일 분 거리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당장 가게 기다려! 이래가지고 갔는데 의자에서 손을 찡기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손 빼봐! 손 빼봐! 이랬는데 손에 뭐 자국밖에 안 남고 뭐 피 한 방울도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 얘 뭐지? <laughs> 그러더니 뻘쭘하게 아 진짜 잘린 줄 알았어. <laughs> 그래.
지금 저기를 저렇게 건너가야 돼요.
저번에도 그랬는데 인터넷 하루 안 되는 건 재밌어도 이틀째 되니까 너무 심심해. 김영진만 좋아해. 너무 심심해 죽을 것 같아. 이러가 봐라. 와, 숙소 바로 옆이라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천연 수영장이 있네.
왜?
깃털이 엄청 크. 언제 갑자기?
맛있냐?
응?
맛있어?
뭐 좋아해? 오십 퍼센트 할인한 거.
왜 온 거야, 여기까지?
더 이상은 즐길 수가 없어. 난 더 이상 트레킹이 하고 싶지 않아.
아, 왔다가 뭐 찍었다만 하고 가네.
찍은 거다. 알았지? 너도 좋지?
뭐가 좋아.
이제, 이제 나는 인터넷 없이 살 수가 없어.
여기까지 와가지고.
당장 인터넷이 되는 곳으로 가야겠어. 너무 더워서. 예. 인터넷 되는데 삼십오 킬로미터까지 가야 되는데 꼭 그렇게 멀리서까지만 인터넷을 하게 해야 속이 후련했냐.